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맨발이가 십여 개 봉우리 거느린 명산 강원도 횡성, 평창, 영월에 걸쳐있는 백덕산 등산을 왔습니다. 시원스러운 강원 내륙의 파노라마가 펼쳐지는 백덕산 정상으로 저와 함께 신나게 즐겨봅시다. 고고 와! 여기는 문재터널입니다. 문재터널 어, 입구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해발 팔백 고지입니다. 해발 팔백 고지에서 자, 신나게 출발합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저보다 미리 온 등산객이 있는가 봅니다. 눈이 저보다 먼저가 발자국이 있습니다. 이야, 시작부터 쭉쭉 뻗은 소나무 보세요. 등산은 늘 시작부터 삼십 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내 몸에 완전 산소 공급과 몸이 완전 풀린 다음에 스피드를 내야겠습니다. 안 그러면 너무 힘이 들어 <laughs> 뒷바꿔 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길 잊어먹을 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눈발자국 따라가면 정상에 나올 것 같습니다. 겨울 등산은 꼭 아이젠과 스피치가 꼭 필요합니다. 꼭 잘 잠자기 전에 잘 챙겨 배낭에 넣어 두셔야 되겠습니다. 밑바닥에 암초들이 많습니다. 미끄러운 암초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쩌나게 눈이 조금 온 것 같습니다. 조리대에 눈이 좀 쌓여 있네요. 아, 제가 문재에서 이 점 칠 킬로미터, 아, 백덕산 정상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지금 한 시간 올라왔습니다. 이제 아, 부지런히 백덕산 즐겨보겠습니다.
아, 겨울 산행은 꼭 아이젠 스피치 스틱이 꼭 필요한 산행인 것 같습니다. 눈길이라 아주 미끄럽고 위험합니다. 멋있는 바위가 있네요. 와, 아, 아, 내가 보기엔 아주 아주 옛날에 이 바다였나 봐요. 퇴적층인 것 같아요. 퇴적층. 우와, 갯개비 쌓인 바다, 이 갯개비 쌓인 바위 틈 보세요. 우와, 하, 멋지다. 제 발자국도 한번 남겨보네요. 아. <laughs> 오, 등산객 한 분이 어, 전망대에서 즐기고 있네요. 아, 아주 멋있습니다. 아유, 좋아요. 전망이 아주 멋지네요, 여기. 아유, 아, 부럽습니다. 아, 저기 보이는 게 백덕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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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전망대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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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가 막 일렁이는 것 같습니다. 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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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 산까지. 우와, 이게 파노라마입니다. 우와. 어릴 적 앞마당에서 바둑이다 눈 속에 나뒹굴고 놀던 생각이 떠오르네요. 아, 그때 그 시절이 참 마냥 즐겁고 행복했는데 <laughs> 세상살이는 다 힘들어야, 아, 산도 힘들게 올라와야 정상에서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능선에 올랐으니 아, 바람이 세찬 바람이 붑니다. 아, 오, 오, 맹풍나무입니다. 맹풍나무 보호종인 것 같습니다. 나무에 올라가지 마세요 되어 있네요. 오, 멋집니다. <laughs> 즐기면서 올라오니 이 아름다움을 줍니다. 아, 어.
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일명 상고대입니다. 상고대. 눈꽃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뭐 추워갖고 죽기도 어렵네.
예. 그래도 고생 뒤에 낙이 있지 않습니까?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세요.
이 영광을 맛봐야죠.
예, 예.
아, 정복했습니다. 정상을. 아, 아, 이게 바로 상고대입니다. 상고대. 눈꽃입니다. 와, 이 백덕산 정상을 탈환했습니다. 우와, 우와, 저 봐봐, 저 파노라마, 파노라마. 우와, 우와, 파도같이 밀려오는 갯개비산들 봐요. 갯개비산들. 우와, 우와, 이 육중한 백대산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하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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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끽하고 있습니다. 와, 우와, 우와, 정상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저 멀리 가리왕산, 청옥산, 멋집니다. 어, 높고 낮은 산들이 파도인 듯, 와, 일렁이는 듯 이 모습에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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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즐기고, 자, 다른 또 능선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늘 하산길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오, 여기서 또 머리를 숙여야 됩니다. <laughs> 아, 나 좀 보. 어, 어. <laughs> 신기한 나무들이 많습니다. 여름에는, 여름에는 나뭇잎에 가려, 가려 신기한 나무들이 보이지 않더만 겨울에는 뼈대만 남으니까 신기한 나무들이 많네요. 저는 이제 백덕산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 내려왔습니다. 네. 먹골 쪽으로 제가 하산하겠습니다. 먹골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즐기다 내려오세요. 예, 예, 예. 오, 이게 낙엽송입니다. 너무 옛날에 이게 전보 때, 전주 때 한 나무인 것 같습니다. 와, 멋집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제가 이 낙엽송 이름은 모르지만 이 낙엽송은 해발 칠백 고지 이상에서 자라는 나무랍니다. 옛날에 시골에 그 전보 때, 전주 때 대용으로 쓴 나무인 것 같습니다. 정상, 백덕 정상에서 삼 킬로미터 내려오니, 어, 여기, 어, 임도가 나오네요. 저는, 어, 먹골 임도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하산하다 보니, 어, 앞에 멋진 소나무가 있네요. 오, 역시 소나무는 지조를 상기한 것 같습니다. 멋집니다.
시원시원 눈길을 즐기면서 내려다 보니, 오, 잣나무 숲이 우거졌네요. 아, 멋진 잣나무들이. 역시 초록은 참 좋습니다. 눈이 시원합니다. 역시 초록잎 우거진 숲속에는 새들이 노닐고 있네. 한번 찍어도 돼요?
네?
찍어도 돼요?
아, 네.
아우, 어디가, 어,
괜찮아, 괜찮아. 놀래서, 놀래서.
눈하고 노니 좋지, 눈하고 노니까.
아니야, 아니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정년, 정형적인 시골 마을입니다. 꿀뚝에 어, 연기가 모락모락 올라오네. 아, 오늘 백덕산 산행을 즐기다 보니 마무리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문제가 해발 팔백 미터라 그리 힘들지 않았습니다. 작은 당제에서 정상까지 가는 길이 조금 힘들 뿐 대부분 길이 능선길로 편안하였습니다. 어, 오늘 산행, 어, 난이도는, 어, 눈길이고 즐거움을 더 한층 더한 기쁜 산행인 것 같습니다. 난이도는 뭐 제가 봐도 능선길이 아주 좋고, 어, 전망도 좋고 난이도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겨울 산행치고는 최고의 산행길인 것 같습니다. 산우님, 어, 신축년 한 해도 우리의 인연에 감사하며 내 마음에 남은 온유함과 따뜻함은 임진년 새해에도 잘 기억되고 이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산우님, 늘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우와!